네. 안녕하세요. 지금 고슴도치를 길에서 발견을 해가지고 잡으려고 합니다. 이대로 두면 죽을 것 같아서 한번 얘를 일단 잡아보려고 합니다. 안녕. 어디가? 친구야, 일로 와봐. 응. 일로 와봐. 고슴도치를 처음 만져봐가지고. 오씨, 오, 화났다, 화났다. 무서워. 아, 이거 어떻게 잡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고마워. 들어가줘서. 눈이 빨간 거 같기도 하고 알비노 같기도 하고. 깨끗한 거 보면은 주인이 있는 애인 거 같은데. 일단 살알고 봐야 되지 않겠니? 가자. 넌 나랑 간다. 너 어디서 왔니? 네, 일단 집에 데려왔고 피곤했는지 지금 잠들었습니다. 여기 당근도 몇 조각 뿌려줘 봤는데 안 먹더라고요. 일단 자고 있으니까 이대로 일단 냅두겠습니다. 자다 깨서 물을 먹고 있습니다. 맛있냐? 엄청나게 목 말랐나 보네. 벌써 다 먹었네, 물을. 당근도 좀 먹지. 당근도 있어. 물 그만 먹어요. 물 먹었으면 당근도 이제 좀 먹어라. 당근 쓸어놨는데 당근을 먹어 임마. 그만 핥아 먹어 임마. 응? 당근을 임마 먹으라니까? 당근을 먹어 친구야. 그렇지, 거기야. 아니, 당근 그거 말고 바닥에 떨어진 거 말고 임마. 그렇지, 거기. 그렇지, 그거야, 그거. 아니, 그걸 왜 뒤집어 엎어, 이 새끼야.
어이씨, 물 뒤지게 잘 먹는구만. 기다려. 박스도 옮겨줄게. 너무 좁다. 많이 먹어라. 살아야지 주인도 만나고 그러지 마. 거의 스펀지. 물을 뭐 얼마나 먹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많이 먹나? 다 먹었네 또. 또 줘? 또 줘? 다 먹었는데? 뒤로 가. 그래 줄게. 이거 또 이거 몸 건드리면 또 난리 칠 텐데 이거. 아이씨. 아, 가봐. 땅바닥은 핥아먹지 말고 임마. 아이씨. 오오오, 왜 이래 왜 이래. 지금 난리를 친다, 난리를 친다. 응, 거기 물 따랐어. 먹어 먹어 먹어. 개꿀맛 인정. 개꿀띠. 이 정도면 물 많이 준 거 아니냐? 인정하지? 당근은 뭐 처먹지도 않네. 내가 열심히 썰었는데. 아이, 지금 집에 들어왔는데 힘이 이걸 어떻게 뜯었지? 지금 여기를 뜯고 탈출을 한 것 같아갖고 찾아봐야겠습니다. 와, 큰일 났네. 아, 미치겠네. 어디 갔지? 찾았습니다. 일단 자고 있으니까 잠은 저기서 자라고 하고, 잠이 깨면 다른 거처로 옮겨줘야겠습니다. 네, 밥 먹으려고 방금 나왔습니다.
어디가?
아, 저 다리 기른 거.
어디가? 어디가? 또 구석에 짱 박히네 바로.
도치야.
도치야. 얌마. 또 자?
도치야. 도치야. 내버려둬 그냥 자기. 이따가 이제 카카오 하면 나와서 이제 막 돌아다녀.
뽁뽁이를 아주 좋아해. 응, 뽁 씻는 거 아주 좋아해. 먹는 거 아닌 것도 알고.
물 먹방 시작. 그렇지. 신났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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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났구만. 필살기, 필살기, 필살 애교구만. 네, 지금 도치가 뽁뽁이를 얻어내기 위해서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제 양말을 물어 뜯어가지고 발가락이 나갈 뻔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주 잘 자고 있네요, 또. 잘 자. 얌마, 거기까지 들어가면 어떡해. 아씨, 그 먼지지? 똥 싼 거 아니지? 그 먼지라고 생각할게. 뭘 그렇게 긁어, 임마. 좋은 말 할 때 나와. 구석탱이를 좋아하냐? 이게 더러운 데 들어가니까 간지럽지. 빨리 나와. 아, 이 새끼 또 사고 쳤네. 아이씨. 저기를 또 왜 가가지고, 이씨. 야, 새끼야. 가지마. 거기 가지마. 나와, 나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봐. 가지마. 나와, 나와. 좋은 말 할 때 나와. 뭘 또 잘못 쳐먹고서 거품을 씨발 등에다가 하고 말이야, 이 새끼야. 나와. 딱 걸렸어. 나와.
딱 걸렸어, 이 새끼. 야, 이 새끼야. 뭘 또 잘못 처먹고서 등에다가 거품을 잔뜩 뱉어놨냐? 그래도 안 먹고 뱉어서 다행이다. 너 죽는 줄 알았다, 잘못 먹고 뭐. 자식아. 아이씨. 아, 가만히 있어. 너 떨어지면 죽어, 임마. 말 들어. 새끼, 이거, 이씨. 정신 못 차리고, 이씨. 왜 그러냐, 너는. 조금만 눈 떼면은 뭐 잘못 처먹고 막. 여기 있어, 이씨. 기다려. 물 줄 테니까 입 헹궈. 잘못 먹으면 골로 가는겨. 개거품을 임마, 이씨. 물어가지고, 이씨. 깜짝 놀랐잖아. 그냥 혼자 놀고 싶어? 우리 시간이 없어, 이제. 아직 말을 못했는데 새 주인을 찾아가지고 너는 내일 가게 됐다, 임마. 이제 몇 시간 안 남았어, 임마. 한 12시간 남았다. 좋은 분 만나갖고 가게 됐으니까 그렇게 알아. 응? 그래, 네가 제일 좋아하는 그 박스로 들어가라. 거기서 좀 쉬고 있어. 많이 먹어라. 마지막 먹방이다. 도치야, 헤어질 시간이 왔다. 너와 나의 마지막 시간이다. 네가 좋아하는 뽁뽁이를 그래도 좀 넣어줘야 되겠지? 가는 동안 씹어야 되니까. 가보자. 너를 새로 보호해 주실 분한테. 자야 되는데 밝아서 놀랐지. 그래도 안 가둬놓고 난장판 치게 해줬으면 된 거 아니야? 그 정도로 만족해. 아마 다른 곳에 가면은 집에서 생활을 해야 될걸? 이제 그분한테 연락을 한번 해봐야겠다. 저 차인 것 같기도 하고. 도치야, 잘 가라. 좋은 주인 만나고. 아씨. 오.
오, 깜짝아.
<laughs> 얘가 아침까지도 밥도 잘 먹고 막 엄청 빨빨빨빨 거리고 돌아다녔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혹시 뭐 주셨나요? 어떤 거?
당근, 오이, 계란, 흰자 요런 거만 줬어요. 제가 사료가 없어가지고.
아, 네네네네.
그래가지고 <laughs> 밥은 엄청 잘 먹더라고요.
알겠습니다.
물도 많이 먹고. 그래서 건강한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하죠, 저희가.
<laughs> 네.